또 주님 전에 주의 성산에 오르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늘로부터 위로와 은혜와 평강과 긍휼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는 분별력을 가진 지도자였어요. 그리하여 신앙 공동체를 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부의 방해를 극복한 유다 민족에게 또다시 외부의 대적들의 위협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에게 해를 끼치고자 대적들이 시도한 세 번의 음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첫째는 산발랏과 게셈이 느헤미야를 오노 평지로 불러내서 해하고자 시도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동봉하지 않은 편지로 느헤미야를 중상 모략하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스마야 선지자를 이용해서 느헤미야를 성전에 들어가도록 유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음모에 대한 최종 목적이 무엇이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각각의 음모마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했다는 구절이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사탄이 성도를 유혹하는 방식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해할 수 없어요. 우리를 위협하고 거짓으로 음해하고 두려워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성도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환경이 아닙니다. 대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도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또한 우리를 지켜보시고 또한 우리를 주관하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일 절 이 절 느헤미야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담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여러분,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헌신하여 성전 재건 공사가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문에 문짝을 다는 일만 남겨놓은 상태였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주위의 대적들, 즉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과 나머지 그들을 동조하는 원수들은 마지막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특히 산발랏과 게셈은 전략을 수정하여 공격의 대상을 이제는 전적으로 느헤미야 한 개인에게 집중시켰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보내 오노 평지의 한 마을에서 평화회담을 하도록 제안하였습니다. 오노 평지는 사마리아와 블레셋의 국경지대로 이곳은 중립지대이므로 느헤미야를 안심시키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평화회담을 제안한 것처럼 위장해서 느헤미야를 은밀하게 처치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의 회담 제의를 즉각 거절합니다. 공사의 완공을 앞둔 중요한 시점에서 책임자인 내가 현장을 떠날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느헤미야의 말로 추측해 볼 때에 그는 이들의 제안에 의심을 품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산발랏과 게셈은 포기하지 않고 네 번이나 느헤미야에게 초청장을 다시 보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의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성벽을 쌓는 일도 공동체를 세우는 일도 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성벽에 허물어진 틈을 다 메우고 성벽에 문짝만 남았을 때, 이제 다 됐다고 마음 놓을 만한 때에 방해와 위협은 더 교묘해지고 거세졌습니다. 성벽을 틈새 없이 쌓았듯이 느헤미야의 마음에도 악이 들어올 만한 조그만 틈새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악과는 단 한 번이라도 타협하면 안 됩니다. 지혜로운 순수함과 어리석은 순수함은 구별해야 됩니다. 분별 없이 인정에 끌려 이번 한 번만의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대적 앞에서는 결코 틈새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에게는 시대를 읽을 수 있고 상황을 판별할 수 있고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분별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을 살 때에 여러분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분별할 수 있으면 이길 수 있어요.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자녀들의 생각에 이러한 말씀의 통찰력, 분별력이 있을 때에 우리는 이 시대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요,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알아가면서 그곳에 주의 나라가 임하도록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진실하고 순결하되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무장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의 분별력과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응답하지 않자 산발랏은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번에는 신하를 시켜 느헤미야에게 봉하지 않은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봉하지 않은 편지는 누구나 읽어볼 수 있도록 흑색 선전용 편지를 보냈다는 말입니다. 이를 통해 백성들을 동요하게 만들려 하였고 느헤미야에게는 위기감을 불러일으키려 하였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유언비어를 이용해서 성벽 재건을 중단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에 느헤미야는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우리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이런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편지의 내용은 뭐죠? 육 절부터 보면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여러분, 편지 내용은 느헤미야가 유다 왕이 되고자 아닥사스다 왕에게 반역을 꾀한다는 소문이 유다와 이방 사람에게 떠돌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느헤미야가 선지자들의 지원 아래서 유다 왕으로 즉위할 일을 다 마쳤다는 거예요. 산발랏은 이 소문이 머지않아 아닥사스다 왕에게 전달 것임, 것이므로 함께 이 문제를 의논하자고 제안합니다. 그렇지만 느헤미야의 반응은 단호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소문이 산발랏이 지어낸 거짓 소문이라고 명백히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산발랏의 제안을 묵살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미 산발랏이 자신과 유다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어 공사를 중단시키려 한다는 사실을 간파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전혀 동요하지 않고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은 같이 읽을까요? 구 절 다 같이 시작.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여러분, 여기에 느헤미야의 기도가 다시 등장하잖아요. 느헤미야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의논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힘을 구한 거예요. 이것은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여섯 번째 기도예요. 대적들은 속임과 위협을 그칠 줄 몰랐지만 자기 손의 힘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종 느헤미야, 쉬지 않는 기도의 종 느헤미야를 당해낼 수 없었어요. 산발랏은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내서 느헤미야의 안전을 염려하는 듯 했지만 실제로는 느헤미야를 공포에 떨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어서 공사를 중단하려 한 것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떳떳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면 누가 뭐래도 좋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의 긍지입니다. 대적들은 편지를 봉하지 않으므로 열어볼 수 있게 하여서 백성들을 동요시키려 했습니다. 그리하여 느헤미야와 백성을 두려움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실제적인 대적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을까요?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언제나 믿음이에요. 그러면 믿음을 일으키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이 오늘 느헤미야가 했던 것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교리를 작성할 때에 기도가 은혜의 방편이다. 기도를 통해서 믿음을 주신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힘을 주신다. 말씀과 기도가 오늘 우리의 믿음을 일으키는 은혜의 방편이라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쳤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내가 간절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가 믿음을 일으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도 너무나 필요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힘주시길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힘입니다. 기도가 믿음을 일으키는 힘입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믿음이에요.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기도예요. 기도할 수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중에도 기도를 쉬지 않으므로 모든 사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두려움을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느헤미야를 해하려 한 음모가 수포로 돌아가자 대적들은 내부의 인물들 스마야와 노아댜 선지자를 통해서 느헤미야를 제거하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도비야의 이름이 먼저 언급된 것을 보면 이번에는 도비야가 주도적으로 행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십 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죠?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도비야는 예루살렘 제사장들과 유대관계에 있었던 자신의 위치를 활용하여 느헤미야와 제사장 그룹을 이간시키려 했던 것입니다. 도비야는 스마야를 시켜서 느헤미야를 성전 안으로 유인하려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스마야는 선지자로 나오고 느헤미야의 친구로 보입니다. 느헤미야는 스마야가 집에서 나오지 않는 것을 알고 걱정이 되어서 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이는 느헤미야를 자기 집으로 이끄는 미끼였습니다. 그때 스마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려 할 것이니 우리가 성전에 들어가서 외소에 거하고 문을 닫자. 그는 그렇게 느헤미야에게 선지자로서 예언하고 친구로서 간청했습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그의 예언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금세 알아차리고 그의 제안을 거절하였습니다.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라고 한 것은 목숨을 구하기 위해 성소에 도망하여 숨어버리면 성전 재건 사업은 중단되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라고 한 것은 제사장이 아닌 자가 성전에 들어가는 것은 아무리 총독이라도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소유하고 있었죠. 느헤미야는 스마야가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성소로 은신하자고 제안한 것을 보고 그가 거짓 선지자임을 간파했던 것입니다. 결국 스마야가 도비야로부터 뇌물을 받고 자신을 속이려 했다는 것이 느헤미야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느헤미야로 하여금 제사 규정을 어기도록 해서 제사장들의 적대감을 사도록 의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제사장과 느헤미야 사이를 이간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친구에게까지 배반을 당한 느헤미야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이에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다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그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 말씀은 다 같이 시작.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러 선지자 노아디아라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느헤미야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외부의 대적과 내부의 방해 세력을 하나님의 심판에 맡겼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았던 지도자 느헤미야의 신앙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꿋꿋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맡겨놓으신 일을 이루어가는 느헤미야의 지도력을 볼 수 있습니다. 대적들은 모든 방해가 수포로 돌아가자 공동체 내부의 인사들을 이용하려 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율법을 어기게 함으로써 제사장들과의 관계를 이간시키고 백성들의 신망을 잃도록 하는 계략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월권하지 않는 느헤미야의 겸손이 거짓 예언의 함정에서 그를 건져 주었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의 믿을 만한 예언까지도 공동체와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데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가 대적들의 계략을 분별할 줄 알았기 때문에 교회는 믿음의 지도자를 통하여서 세워질 수 있는 것이고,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일꾼은 순결해야 합니다. 그 대신에 단지 순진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악한 세력을 분별하고 그것을 대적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과 거짓을 분별하는 분별력이 오늘 이 시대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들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을 주의 말씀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분별력을 가진 일꾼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는 주님의 명령이 오늘 우리 모든 주님의 일꾼들에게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